어, 방금 뭔가 하나 방이 하나 생겼어요. 아닌가?
제 방 아니에요.
어, 자음 퀴즈도 있네.
만, 만들었습니다.
쿵쿵 스팸.
네. <laughs> 뺨.
스팸.
오케이.
어? 여기다 그냥 치면 되는 건가?
채팅창에다 치면 되는 것 같아요. 우, 우, 우장산,
아, 그런가요? 오케이.
우장산,
산, 산벌레? 산, 산바람? 오!
<laughs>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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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아니, 세 글자로만 해야 되니까. <laughs> 저, 저 세 번밖에 못 갔죠?
<laughs> 이, 어, 이런 일, 지, 이발소!
아, 소, 소뚜레. 어? 소, 소리발?
<laughs> 아싸.
어렵다.
<laughs> 어려워요.
<laughs>
생각이 안 나.
아, 세 글자 어렵네, 이거.
어려워요, 어려워요.
나란 말. 어? 나, 나비채? 오!
채, 최성아 선생님, 아, 채, 채집, 채집가.
<laughs> 죄송하 선생님. 세, 오.
나이스.
가로등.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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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잔 밑.
딴딴딴딴딴. 오, 뭐야?
그치? <laughs>
밑돌이. 어, 밑돌이 왜 안 돼? 밑돌이? 밑, 밑판 떼기, 밑판 떼. 아! 아! 어렵구만.
발에 쏘이셨군요.
빠빰빰빠밤 빰빠빰. 나란 말. 어, 뭐야? 나라말? 나라말이야?
어, 말더듬.
등? 등? 틈새시장?
듬듬듬듬듬, 듬듬듬듬, 듬듬듬듬듬.
등? 등? 야, 뭐야, 등, 등. 아!
듬직함, 듬직함 하시지, 듬직함.
아, 듬직함 되나요?
될걸요? 이거, 근데, 근데 이게 뭔가 다 해봐야 돼요. 되는 게 있어가지고 어이가 없는데.
어씨, 어렵다. 한라산.
상기습. <laughs>
스컴발.
우와! 발냄새.
어? 새 이름? 어, 뭐야? <laughs>
늠? <laughs> 늠바늄.
늠름.
늠불. 늠름함. 늠, 늠, 늠름한. <laughs>
오예.
늠.
아, 이게 생각보다 어려운 게임이구나.
그니까요.
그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뭐죠?
근데,
그 막 되게 라노벨 이름도 말해갖고 대고 막 그, 그 게임 뭐죠?
음, 그 끝말잇기 아닌가요, 그거는?
네, 그거 그, 아, 다른 거구나.
나이스.
살.
아, 끝말잇기, 끝말잇기 한번 찾아볼까요? 저 그것도 해보고 싶긴 한데.
왜 살보색이 안 돼?
<laughs>
헐, 짱 어려워. 아, 이번에 이기겠습니다. 어쩔 수 없군요. 산? 아싸.
베껴야지.
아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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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찾았어!
아, 이거 새 이름 했으면은 저 또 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못 찾았어. 아, 그래도 이겼다.
아, 졌다. 어렵구만.
그거, 뭐지? 저도 뭔지 아는데, 그거 찾아볼까요?
네. 그 이름이 뭐였죠?
저도 잘 모르, 몰라서. 그거 넷마블에 있나?
끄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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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투.
끝말잇, 끄투?
끄투 온라인.